어, 노래 좋다. 어, 노래 좋다. 잉크샌즈. 잉크샌즈 디자인이 많이 달라져서 신 버전입니다. 신 버전. 최신 버전. 최신 잉크샌즈. 근데 이제 원작자가 만드신 게 아니에요. 아쉽게도. 하지만 그 어떤 네 친절하신 분이 저한테 컨텐츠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껄껄껄. You got lost. 넌 길을 잃었다. 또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길을 잃었다. 와, 노래. 와, 노래 봐. 미친. 노래 썰죠? 갑니다. 토키오베니아를 리믹스한 것 같은데 노래 개, 진짜 너무 좋아. 뭐야, 와. 공격해도 안 넘어가네요? 그럼 뭘 해야지? X? 어, 어, 어라? 버그인가? 잠깐만! 버그인 것 같긴 한데? 뭔가 이전에 패턴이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파피르, 갑자기 파피루스를 써. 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저 뭐가 뭔지 모르겠어. 잠깐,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야, 잉크샌즈가 막 소환하는 게 아니라, 아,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잠시만. 너무 당황을 했어. 당황을 했어. 에? 아, 리세트를 저래 껐다 켜야 되는 거야? 어... 색깔에 있는데 공격하면 노래 말고 패턴이 중요. 아, 뭐, 그, 그치, 당연히. 껐다 켜야 되나 봐, 이거. 껐다 켜야 되나? 매번? 매번? 상관은 없는데 이게 뭐지? 그 색깔에 따라, 공격하는 색깔에 따라 달라요? 설마. 아, 진짜? 초록색 하면 막 초록색이 뜨거나 뭐 그런 거야? 아스레일이나 파란색. 오, 진짜 파란색 하니까, 오, 대박, 대박. 파란색 하니까 아스레일 또. 오! 오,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이거, 이 아이템이 없어. 아이템이 없습니다. 아직 끝이 아니다. 아스리엘 막았어요. 완전 랜덤 아니야? 완전 랜덤이니까 색깔마다 달라, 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 건가?
야, 근데 이걸 아이템 없이 깨라고? 아이템 없이 깨라고? <laughs> 이걸 껐다 켜야 되는 게 너무 힘드네. 그러게 팬게임 애들을 데려오네. 와우. 그럼 한번 이게 아마 내 생각에는 베타 버전이라서 색깔에 따라 지금 핑크색이죠? 핑크색 아무것도 없어. 빨간색 해보자. 빨간색. 빨간색도 없고 초록색은 아무것도 없었죠? 뭐 그런 건가? 예를 들어 노란색을 해보자. 노란색이면 없고 파란색은 아스리엘. 그렇게 되는 건가 봐. 어. 근데 그 말은 지금 패턴은 딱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스리엘이나 파피루스? 근데 상당히 멋지게 재밌게 만들었다. 아, 여기가 아니군. 위에 있는 걸 못 봤어. 그러니까 진짜 인성 아이템이 없어. 아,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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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잉크샌즈 구 버전은 깼죠. 뭐 깼다기보다는 그거죠. 무한 부활이다 보니까 그냥 끈기로 깼긴 했는데, 어? 어? <laughs> 어? 이겼다! <laughs> 이겼다! <laughs> 상상도 못했지. <laughs> 갑시다. 어? 잠깐만. <laughs> 아스리엘이, 아스리엘이 없어. 아스리엘이 없어. 이런 버그가 있다니. 나는 지금 누구랑 싸우는 것인가? 노란색 없다니까? 노란색 그거 아니라 노란색이 없어. 노란색 해봤자 아무것도 안 돼. 아직 그 공격이 업데이트가 안 됐다는 거야. 내 생각에는 걔가 나오겠지? 그 노란색은 누구냐? 어? 알피스. 알피스 나오겠지 뭐. 이 패턴이랑 파피루스 패턴 그 두 개밖에 없어요 아직은. 인데 지금 내 생각에는 둘 다 못 깰 것 같아. 하나도 못 깰 것 같아 지금. 왜 이렇게 어려워? 나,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피하니 근데? 야, 심지어 거기서, 야, 거기서 죽이는 거는 말도 안 돼. 그냥 이렇게 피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아, 저, 저걸 맨날 애매하게 피해.
아, 지금 화면이 작으니까 좀 힘들다. 근데 진짜. 지금 구 버전보다 쉽다고? 글쎄다. 위로 멈추고 위로 멈추고. 아, 나 씨. <laughs> 이거 쉬워. 절대로 못 깬다고? 절, 절대로 못 깨겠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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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진짜, 오, 잘했다. 잘 피했다. 내가 생각해 이거 너무 잘 피한 것 같아. 자, 뭐였더라, 이거? 어, 이거, 이거 어려워. 어렵지만 할 수 있어. 그냥 캐 공격! 야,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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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움직여! 움직여. 멈춰. 조, <laughs> 아, 코너, 아, 나, 코너, 코너가, 코너가 안 되네. 그냥 공격하는 도중에 피해를 입힌다는 게 진짜 오늘 못 깰 건 없지. 아, 잠깐만, 잘못 피했어. 최소한 아슬리에는 깰 수 있습니다. 최소한 아슬리에는 깰 수 있습니다. 파피루스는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어. 집중. 집중. 사륜한 헛! 야, 저거! 아, 왼쪽에, 왼쪽에 되게 살걸. 아. 아니, 근데 좀, 좀 깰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나만 그래? 아, 죽을 자리란. 나빴어. 나빴어. 어떻게 그런 드립을. 야, 한 번 맞았어. 한 번 맞았어.
아, 진짜 돌겠네 저거. 야, 진짜 인성 터졌다. 저거 진짜. 아, 나 진짜 개똥 같은 인생. 인성, 인성? 인생? 인생을 아름다워. 멈추고. 어! 잠깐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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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피했어! 어래? 에이, 근데 저, 솔직히 연속으로 깨는 거는 아, 그, 그 다른 분도 못했어. 아저씨를 깼잖아. <laughs> 아저씨를 깼네. 아, 쉽네. 하, 하, 하하하. 파피 갑니다. 아, 잠깐만. 오늘 안에 깼음. 파피 갑니다. 시간 남네. 아, 쉽네. 점프. 점, 어? 점프, 막, 어? 오, 파, 아, 아닙니다. 오씨! 맞다, 맞다, 맞다. 또 있지. 맞고. 아이! 이, 사, 솔직히 이 부분 막 어렵, 아, 안 닿네. 아, 나 저거 닿는 줄 알았어. 아, 그럼 쉽지. 굳이 막 점프 점프 할 필요가 없네. 아, 아, 어, 어, 잠깐만. 잠깐만, 형? 형, 잠깐만. 잠깐. 어, 저거 예상치도 못했잖아. 하지만 깰 수 있지. 어, 씨. 잠깐만. 자, <laughs> 나의 일 에이치피는, 나의 일 에이치피로 너를 없애겠다, 파피루스. 나의 일 에이치피로 너를 없애겠다, 파피루스. 멈추고, 멈추고. 가스트블라스트가 뜰 줄은 몰랐네. 가스트블라스트가 뜰 줄은 몰랐네. 그래, 그래, 잉크샌즈가 지칠 수도 있어. 여기였지, 피하는 부분이. 아, 아, 아닌가? 그냥, 그냥 여기 아래에 있어도 되나? 아, 저거 점프하고 왼쪽에 가야 되는구나. 아직도 날 믿지 못한다, 파피루스.
집중. 이렇게 저거만 지, 저거만 저, 저, 저 뭐, 뭐야 저건. 야, 머리에 머리 끝이 머리에 칼날이 닿는데 데미지를 입어? 움직이고 움직이고 멈추고 멈추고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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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고 움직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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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고 멈추고 움직이고 멈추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멈추고 움직이고. 으아! 으아! 깼어! <laughs> 봤냐? 나의 움직이고 멈추고 힘을! 그리고 잉크 너는 이걸로 없애겠다. 꺼져라 잉크. 마지막이다. 사라져라! <laughs> 깼습니다.